저희 사무실에 상담 오시는 분들 특징을 좀 보면 요즘 최신 트렌드는 트렌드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네. 트렌드. 커뮤니케이션 강의를 하시나. <laughs> 어쩜 이렇게 잘 알고 계시지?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은 이제 이혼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실 건데 이혼 소송에 능통한 변호사라고 <laughs> 들었어요.
네, 이혼 소송을 많이 했습니다. 네.
뭐 이런저런 다양한 사례들 많이 보셨겠네요.
엄청 많이 봤죠. 사랑과 전쟁 같은 드라마에 나오는 것이 실제만 못하구나.
네. 정말요?
네, 실제 이혼 사건 맡으면서 이제 듣는 얘기들은 사실은 드라마나 영화의 소재들이 좀 시시하게 느껴지게 만들 만큼 상당히 많은 이제 일들을 간접 경험하고 있습니다.
네. <gasps> 아, 정말요? 되게 이제 많은 이혼 소송들을 진행을 하셨을 텐데 주로 어떤 사유로 제일 많이 고민들을 하세요?
일단은 배우자의 외도, 그걸 이제 법률 용어로는 부정행위라고 하는데 부정행위가 좀 많고, 그다음에 폭력, 이제 경제적인 이유, 어느 경우에는 너무 과소비를 한다, 또 어느 경우에는 경제적으로 무능력하다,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양가 부모님에 대한 어떤 불만들, 시댁, 장모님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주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자녀가 있는 경우에 그리고 자녀가 어릴수록 이혼을 더 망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도 그런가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상담 오시는 분들 특징을 좀 보면 요즘 최신 트렌드는 트렌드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요즘 의뢰인들의 약간 성향이 나이가 어린 부부들은 생각보다 쉽게 좀 빨리 이혼을 결심하는 것 같아요.
네. 트렌드. <laughs> 네네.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도 아, 우리 부부가 좀 안 맞는 것 같다라는 결심이 서면 아이들도 물론 고민은 하겠지만 그래도 내 삶이 좀 중요하다라는 인식이 있으셔서 좀 이혼을 빨리 결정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이를 다 키워놓고 성년이 되거나 아니면 결혼까지 시켜놓고 그 이혼 상담을 하러 오시는 이제 중년의 부부들도 계신데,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하소연하시는 말씀이 아이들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참고 이혼하지 않고 살아왔는데 이렇게 견디고 나서도 결국에는 아이들조차도 나에게 좀 불만을 터뜨리더라.
네네.
나는 부모님을 보면서 너무나 불행했다. 이렇게 싸우고 사는 부모님 보면서 나 너무 불행했다. 왜 그러고 살았냐? 라고 오히려 이제 불만을 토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아우, 이중으로 힘드시겠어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분들은 아, 내가 왜 도대체 참고 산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제라도 이제 황혼애라도 좀 나만을 위한 삶을 찾고 싶다라고 이제 뒤늦게 이혼을 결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무래도 어쨌든 이 아이들의 존재라는 것은 부부가 이혼을 결심하게 하는데 굉장히 좀 장애 요소가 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아무리 이제 부부는 이혼하더라도 그들이 아이들의 엄마 아빠인 것에는 사실은 별 영향이 없거든요.
변함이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참고 산다, 이거는 사실은 능사는 아닌 것 같고요. 이혼을 하더라도 충실하게 엄마 아빠 역할은 얼마든지 해줄 수 있고, 또 요즘에는 이혼에 대한 인식도 조금 달라지고 있잖아요. 예전처럼 뭐 이게 흠이다 라기보다는 그럴 수도 있지라는 어떤 시대적인 흐름도 좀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또 엄마 아빠가 행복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이혼을 함에 있어서 아이들의 처지도 물론 고민을 해야겠지만 내가 과연 행복한가, 내가 이 혼인 관계를 유지하는 게 나에게 행복인가를 좀 고민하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이혼을 하는 데 있어서 보통은 이제 그 협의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협의가 안 되니까 이제 소송으로 넘어가는 거겠죠?
네네. 네, 맞아요. 그 이혼을 할 수 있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협의 이혼, 말 그대로 우리 이러이렇게 정리하자라고 해서 협의 이혼을 하는 방식이 있고, 이제 그렇게 그 협의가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법정에서 이제 이혼을 하게 되는 소송을 통한 이혼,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보통 어떤 것 때문에 소송을 하나요?
이혼 자체에는 둘 다 이견이 없지만, 네, 오케이를 했는데 이제 재산을 어떻게 분할할 것인지, 또 아이는 누가 키울 것인지, 또 아이를 키우지 않는 그 부모가 아이를 키우는 부모한테 얼마의 양육비를 줄 것인지, 이런 것들이 협의가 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이제 소송까지 넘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케이 했는데. 하긴 그런 데에 트러블이 있고 대화가 잘 안 되니까 이혼을 생각하는 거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렇죠.
네. 뭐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이제 그 중에서도 좀 이혼을 이렇게 지혜롭게 이렇게 잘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이혼을 잘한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래도 정말 사랑했던 사람들이 이제 헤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헤어지는 마당에 조금 그래도 양보하고 또 상대방의 처지를 좀 이해해주고 그런 것이 사실은 좋긴 하죠. 근데 이제 이미 감정이 상해서 이혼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쉽지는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쵸. 자, 이혼 상담을 하러 오신 분들에게 그 소송을 통한 이혼을 적극적으로 권하지는 않는다라고 저희가 들었는데 왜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소송을 통한 이혼을 이렇게 조금 부추기는 게 좋긴 하죠. 저도 이제 사건을 수임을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혼 소송은 정말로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좀 고통스럽습니다. 이제 내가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를 다 끄집어내서 이제 판사에게 보여줘야 돼요.
계속 힘든 기억들을 끄집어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다시 끄집어내야 되고 심지어 그걸 입증을 해야 돼요. 그냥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고 아무리 말해봤자 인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또 증거 없이 내가 주장을 하면 상대방에서는 나 그런 일 없다라고 발뺌을 해요.
그쵸.
그러면 피해를 당한 내 입장에서는 이제 더 고통이 가중이 되는 것이지요. 이 소송 과정이 너무나 고통스럽다는 것을 이제 저는 많이 알고 있고, 또 제 의뢰인들 중에는 상대방 서면을 받아보는 날에는 막 부들부들 떨면서 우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너무 분해가지고. 소송을 하면은 물론 이제 뭐 법원에서 판결해 주는 대로 갈라서면 되니까 깔끔한 측면은 있지만, 그래도 좀 대화의 여지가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 소송까지 가기 전에 조금 더 대화해봐라. 그리고 당신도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양보할 것은 좀 양보하고, 또 조금 손해보는 부분이 있더라도 소송을 통한 이혼보다는 협의 이혼이 그래도 낫다라고 이제 저는 늘 말씀을 드리는 편이죠.
음.
그 조정 절차라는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왜 옛날에 드라마 보면 2주 후에 뵙겠습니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 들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네네. 그 조정은 이 소송 중인 당사자들이 그 소송 절차를 통해서 중간에 좀 협의해보는 과정을 갖는 그런 절차인데 이제 판결까지 가게 되면 뭐 한쪽은 승소, 한쪽은 패소 이렇게 좀 이분법적인 그 결론이 날 수밖에 없지만 조정 절차로 회부가 되면 조금 더 유연한 결론을 내는 것이 가능하고요.
네. 이기고 지고가 나눠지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쪽이 불복을 하면 또 항소심까지 가고 상고심까지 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받는 스트레스도 계속 가중되고 또 시간과 비용도 계속 낭비를 하게 되는데 이 조정으로 그 결론을 맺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불복할 수가 없어요.
네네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차원에서 이 고통을 좀 빨리 끝낼 수 있는 좀 합리적인 절차이지요.
그 부부 갈등에 놓인 당사자들이 좀 더 원만하게 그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도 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제안하는 그런 것들이 있으세요?
제가 감히 뭐 이렇게 조언을 드린다는 게 조금 우습긴 한데 항상 보면 저도 어쨌든 제3자 입장에서 이 두 부부의 싸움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그분들이 저한테 보여주시는 뭐 녹취록이라든지 녹음이라든지 아니면 문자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봐요.
네.
그러면 그렇게 서로 막 비난하고 욕하고 싸우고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걸 보는 제 입장에서는 아, 말을 조금 예쁘게 했으면 좋겠는데 또 상대방 말을 조금 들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저도 그렇게 잘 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제 의뢰인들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이 대화를 할 때 일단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마라. 너무 감정이 격해지면 일단 대화하지 마라. 그런 상태에서 더 대화를 하고 싸우다 보면 정말로 뭘 집어 던지거나 뭐 때리거나 그런 유형력 그 행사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감정을 좀 누그러뜨리고 그런 상태에서 일단 상대방의 얘기를 좀 잘 들어라. 그리고 상대방이 내 얘기를 듣고 있다면 말을 하는 사람 역시도 좀 화법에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부부싸움 하시는 분들 보면 아, 너는 그래서 문제야. 너 그따위로 사니까 이 지경이 됐지. 이런 식으로 너를 조금 탓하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리고 그 상대방의 행동을 평가하고 자꾸 비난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 보면 그 얘기를 듣는 당사자도 이제 욱해가지고 변명을 하게 되고 당신은 그럼 얼마나 잘했는데 그런 너를 공격하는 말보다는 약간 나 위주로 당신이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이런 감정이었다. 또 당신이 그런 말을 했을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은 이랬다. 또 내가 이러이렇게 행동했던 것은 내가 이런 상황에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좀 나 위주로 접근을 좀 해보신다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대화가 좀 잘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갑자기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런 내용들을 현장에서 터득하신 거예요? 아니면 따로 어디 가서 배우신 거예요?
현장에서 터득했죠.
사실 이런 대화 기법들이 커뮤니케이션 강의에서 일어나는 내용들이거든요. 말씀하신 게 you message, I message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를 해요.
들어본 것 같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제가 가만히 들으면서 아니 이분은 커뮤니케이션 강의를 하시나 <laughs> 어쩜 이렇게 잘 알고 계시지. 아 역시 현장에서 그냥 경험하면서 아 이렇게 가면 더 좋겠구나 답을 찾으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 스스로도 이제 제가 뭐 우리 가족들이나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말 못하죠. 저 막 비난하면서 얘기를 해서.
<laughs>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그걸 아예 모르면 시도조차도 못하는데 알고 있다라는 건 내가 언제든지 시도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거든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렇습니다.
오늘 변호사님 함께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